뭐야? 뭐야?
근데 여기 지폐만.
이거 뭐야 여기?
티니피.
티니핑?
봐봐.
어. 요새 인형 뽑기 찍는 게 유행이던데. 어? 인형 뽑으러 왔어? 이래 너무 많이 뽑는 거 아니야?
아니야.
아니야? 아, 여기는 3,000원에 6게임밖에 안 하네. 똑같네.
괜찮아, 그래도.
괜찮아?
나 일단 1,000원.
1,000원? 알았어.
일단 1,000원.
자, 오늘 우리 인형 뽑기 한번 찍어볼게요. 요새 다들 인형 뽑기 찍고 있어.
아빠, 잠깐만, 잠깐. 끝나지 마봐. 엄마 술 취했대. 근데 지금 나 엄마 술 취했어.
자, 한번 뽑아봐.
뭐야?
자, 넣어줘.
넣어줘.
알았어.
왜 안 돼? 아! 왜 안 돼?
잠깐만, 잠깐만, 잠깐만. 벌써 뽑았어? 한 번에 뽑았어? 못 찍었는데?
야, 빨리 먹었어! 빨리 먹었어!
우와, 연서 이거 좀 있으면 나오겠다. 이거 나오겠다. 우와! 아! 시작이 좋아? 아.
우탄이 있어. 우탄이 있어. 우탄이. 우탄이 있어. 어? 아!
오!
아빠, 잠깐만 이거.
오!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또 뽑았어? 아니, 너 뽑는 거 하나도 못 찍었어. 잘 뽑네. 아니, 연서 찍는다고 지금 언니 뽑는 거 하나도 못 찍었는데, 연서는
<laughs> 아직. 그래서 그거 괜찮을 것 같아.
해.
안 괜찮다. 오! 오! 아!
우와!
아빠, 나 지금 3,000원 썼어.
좀만 나오겠는데? 한 번 더 있지 않아?
아, 없는데?
없어? 보여줘. 보여줘. 과연.
과연 결과는
과연. 과연. 아.
아직 있어. 아직 있다고. 제발.
과연. 아, 안 나와. 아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, 안 나와. 오늘 두 개 이미 뽑은 최서연. 오늘 감이 좋아. 아.
반대로.
오! 오!
났어, 이거. 아, 이거 뽑을래. 아빠 나.
우와, 또. 이야, 완전.
제발!
아이. 됐다. 자, 몇 개 뽑았어?
그래도 호랑이.
보여줘.
다른데.
연서는 다른 데 좀 이따가 해보자. 또.
나 너무 뽑히잖아.
오케이. 순식간에 3개 뽑았어. 오케이. 자, 이제 밥 먹고.
아니. 뽑았잖아. 아직 남았잖아.
아니야. 밥 먹고 또 와서 하자.
아니.
알았지? 오! 오! 에이. 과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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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뽑을 수 있을 것인가?
왜? 제발!
아, 예! 좋아, 좋아, 좋아. 보여줘, 보여줘, 보여줘. 오케이. 연서는 오늘 몇 개 뽑았어?
나 아직 못 잡아.
연서는 다음에 뽑자. 알았지?
아빠, 나 아직 한 개 남았는데?
오늘 4개 뽑았습니다. 선방했어. 와, 됐어. 오늘 재밌었지? 자, 하이파이브. 끝.